할렐루야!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2권 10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오늘 레위기의 말씀을 통해서 구약성경 레위기에 등장하는 5대 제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 말씀이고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숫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는 또 그 번제물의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뜰 것이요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뜬 각과 머리와 기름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에 벌려놓을 것이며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네, 저희는 지금 레위기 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 레위기에 등장하는 5대 제사 중에 첫 번째 제사인 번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 말씀을 토대로 레위기에 등장하는 5가지 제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왜 중요한지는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희망이 없는 이 시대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희망이 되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는 레위기에 등장하는 5가지 제사를 통해서 왜 우리에게 희망이 없는지 함께 살펴보고 또 레위기에 등장하는 이 5가지 제사를 통해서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시고 희망이 되어 주시는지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5대 제사 중에서 번제를 살펴보았는데요. 번제 외에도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라는 제사가 등장합니다. 이 5가지 제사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번제는 모두 태워서 하나님께 연기로 드리는 속죄의 제사입니다. 소제는 곡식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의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하나님의 법을 어겼을 때 그 범죄에 대한 속죄를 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속건제는 범법에 대한 제사라는 점에서 속죄제와 똑같지만 이 범법에 대한 보상의 개념이 강한 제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약에 등장하는 5가지 제사를 그림으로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번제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두 불로 태워드리는 속죄의 제사입니다. 소제는 곡식을 드리는 제사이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드리는 제사이며, 속죄제는 나의 죄를 모두 짐승에게 전가하여서 짐승을 내 대신 죽이는 제사입니다. 속건제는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범죄하였을 때에 그 범죄에 대한 보상의 개념이 강한 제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구약의 5대 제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구약의 5대 제사를 함께 살펴보면서 저희는 세 가지 핵심 사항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희생입니다. 모든 제사에는 희생이 따릅니다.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은 제사를 드리기 위한 제물로 생명을 가져오거나 자신이 먹는 양식을 가져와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소나 양이나 비둘기와 같은 동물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생명을 가져와서 내 대신 그 생명을 죽여야 하나님께 제사를 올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일회성입니다. 우리가 살펴보는 것처럼 이 모든 제사는 한 번에 끝나는 제사가 아닙니다. 범죄할 때마다, 하나님께 기쁜 일이 있을 때마다 올려드리는 일회적인 제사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는 매일, 매주, 매해 반복되는 제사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화목하기 위해서 드리는 것이 바로 제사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 이 제사를 올려드리는 것인데요. 우리가 5대 제사의 핵심으로 세 가지 사항, 희생, 일회성, 화목을 살펴보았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살펴본 핵심 사항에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발견하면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비참함을 깨닫게 됩니다. 먼저 모든 제사에는 희생이 따른다고 말씀드렸는데 사람의 죄는 끝이 없기 때문에 그 희생이 끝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또 반복되는 죄를 지을수록 우리 때문에 양과 염소와 소, 비둘기 등이 희생되어야 하는데 그 희생의 끝이 없습니다. 이것은 비단 우리 때문에 동물이 죽는다는 작은 문제로만 볼 것이 아니라 인간의 죄 때문에 자연이 파괴되고 인간이 서로 싸우게 되는 등 모든 것으로 확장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드리는 모든 제사는 일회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사람의 죄는 끝이 없기 때문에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즉, 이 모든 제사는 계속 매일 그리고 매주 매해 반복되는 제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죄는 끝이 없는 것이 바로 죄인인 우리의 비참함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잘못을 해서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면 얼마나 비참하고 그 마음이 무거울까요? 마지막으로 우리의 죄가 끝이 없고 또 우리의 죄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와 희생이 끝이 없어서 우리는 수많은 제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다는 비참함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이 말씀이 희망이 없는 시대에 희망이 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까지 이 말씀을 살펴보면 우리는 레위기에 등장하는 5대 제사를 통해 우리에게 희망이 아니라 더 절망만 안겨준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희망이 아니라 절망하게 되고 나의 죄를 발견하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 로마서 3장 20절에 말하는 것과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곧 율법을 볼수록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우리로서는 절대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우리의 비참함을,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발견한 뒤에 비로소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보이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이 말씀이 어떻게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에는, 희생에는 끝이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를 위해 희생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한 그 모든 희생의 마침표를 예수님의 피로 찍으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제사는 일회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인간의 죄는 무한하고 끝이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속죄를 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단번에 드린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모든 죄까지를 단번에 속죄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근거를 히브리서 9장 12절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로 들어가셨느니라. 여기서 얘기하는 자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한 희생, 완전한 속죄를 이루었다는 것을 살펴볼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전에 죄인이어서 우리의 희생과 우리의 속죄가 끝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다라고 죄인인 우리의 비참함을 살펴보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6절엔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전에 죄의 비참함에 있었을 때에 우리로서는 희생을 멈출 수 없고, 우리로서는 속죄가 끝이 없으며, 우리로서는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이 모든 우리의 비참함을 깨트리시고 승리하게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죄의 비참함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가는 희망을 갖게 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발견할 수 있으며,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처럼 우리가 구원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고 우리의 희망이 되는 줄 이 말씀을 통해 모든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